안녕하십니까? 꿀항아리농장 이영진입니다. 지난번 영상은 봄벌 깨우기 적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2월 들어서 2월 초순에 이렇게 날씨가 추운 적은 보기 힘든 날씨입니다. 1월 27일부터 날씨가 춥기 시작해서 계속 한파특보에다가 한파주의보, 이래서 영하 10도에서 한 14도까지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너무나 춥습니다. 그래서 이 날씨 관계로 봄벌 깨우기는 그렇게 서둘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기 가온을 한 상태면은 괜찮습니다. 전기를 공급을 해서 그 적정 온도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전기 가온 한 상태에서 봄벌 깨우기 하는 분들은 관계가 없습니다. 자연 상태에서의 무가온, 또 나무벌통 이렇게 월동을 했을 경우에 그 상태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보다시피 저들 벌통을 이피피 벌통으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피피 벌통이나 스티로폴 벌통이나 이런 벌통은 보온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월동할 때랑 봄벌 기르기 할 때는 나무 벌통보다는 월등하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나무 벌통에 비해서 봄벌 깨우기도 조금 앞당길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봄벌 깨우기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날씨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2월 9일, 10일 이때 돼야지만 조금 좀 풀릴 것 같습니다. 봄벌 깨우기 하기 전에 저들은 가을철에 개미산을 처리를 하고 옥살산 흘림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가을에 응애 방제는 좀 하느라고 했어요. 그래서 봄벌 깨울 때 응애약 처리는 한 2월 10일경에 이렇게 한번 좀 점검을 해봐서 한 마리라도 발견이 되면은 응애약 처리를 전체를 할 것이고, 몇 통 이렇게 점검을 해서 깨끗하다 이러면은 응애약 처리를 이제 보류를 할 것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가을에 철두철미하게 응애약 처리를 했는데 겨우내 월동 기간에 바깥 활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응애약은 벌통 안에 그 방제를 해놨기 때문에 이른 봄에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필요하지 않은데 이제 응애약을 할 것 같으면은 벌들한테 그 자체가 약이기 때문에 타격이 클 것입니다. 그래서 점검을 해봐서 그것은 결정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해는 1월 말쯤인가요? 그때 1차 벌통 청소를 하고 속살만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2월 한 10일 넘어서 깨웠나, 입춘이 지나면은 벌들이 이제 산란을 이제 시작하게 되거든요. 올해는 날씨가 추워서 이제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시작하면은 봉판이 10일 넘어서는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봉판이 형성된 그 통이 많아요. 응애가 있을 경우에는 그걸 다 빼내거든요. 이제 응애가 없을 경우에는 그대로 이제 그냥 소비 축소해서 이렇게 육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 소비 축소입니다. 소비 축소는 예를 들어서 벌통이 월동난 벌이 3매벌이 된다 이럴 것 같으면은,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산란장을 2장을 투입을 하고 먹이장을 1장 해서 월동난 벌이 석장벌이라면 제 생각 같으면 석장을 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석장벌인데 넉장 5장 이렇게 투입을 한다면은 저는 그거는 제게 좋지 않다고 보거든요. 지난해는 제가 그렇게 봄벌 깨우기 할 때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그것은 벌들한테 좀 부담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석장벌은 석장까지는 감당이 되는데 넉장 5장 되면은 석장벌이 넉장 5장을 다 보온을 하고 열을 내서 그걸 육아 온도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벌들의 이제 부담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는 맞지 않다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이제 봉주님께서 이제 참고하시는 것이고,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에 화분떡 문제인데, 화분떡은 그걸 굳이 나눈다면은 여름철 화분떡이랑 봄벌용 화분떡이랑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그래도 아무리 안 들어와도 조금씩 꽃가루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꽃가루 보충 차원에서 이렇게 투입을 하면 되는데, 이런 봄벌 육아할 때의 그 화분떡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 없으니까 최상의 화분떡을 만들어서 육아에 아주 지장이 없게끔 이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봄벌 화분떡이 부실하다, 영양 상태가 부실하다 이러면은 애벌레를 기를 때 애벌레한테 직접 타격을 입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상의 화분떡을 만들어서 공급해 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충분히 숙성을 시킨 화분떡을 공급을 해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보온관리인데, 올해는 이게 이제 이피피 벌통이니까 알벌통이로다가 이제 월동을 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이거 외부 보온재를 덮질 않았어요. 그것은 이피피 벌통의 그 보온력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래서 봄벌 깨우기 할 때도 나무벌통 같으면은 월동 시의 그 보온보다도 훨씬 더 세밀하게 지난해까지만 해도 저들은 그 참외 이불을 아침에 이렇게 걷어주면은 저녁에 바닥까지 다 내려 덮었거든요. 나무 벌통은 보온력이 좀 이런 이피피 벌통이나 이런 데 비해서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폭 씌워 놔뒀다가 아침에 걷어 올리고 저녁에 또 벌들이 다 귀가를 하면은 다 또 푹 내려 덮고, 이렇게 하니까 그 <clears throat> 벌들이 그 활동하고 보온해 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안 한 거랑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몇 가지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2월 10일에서 20일 사이에 이제 봄벌 깨우기 할 때, 지금 말씀드린 그 사항을 봄벌 깨우기 하면서 차례차례 이렇게 해서 상세하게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